그놈 복순이를 어떻게 해야 돼? 그거 가지고.
당신 또 이거 이 회장 뭐 동영상으로 다 찍어 놓게.
건중통도 똑같아, 어떻게.
<laughs>
땅콩 여기 담을게.
안 돼,
밤도 담아요. 밤도 자루에 담을까? 아니.
아이고, 애썼다.
그러면 뭘로 담어? 여기 봉지에 담어?
날 모델로 해서 사모 팔라고. 거기다 밑에다가 댓글을 달라고.
알았어, 나중에.
아니 여기.
땅콩, 땅콩. 땅콩 이거는 가서 삶아 잡수세요.
어떤 거요?
땅콩, 땅콩.
나 삶을 또 먹어.
삶아 먹으면 맛있어.
물에 그냥 푹 삶아 먹으면 돼요.
땅콩 삶아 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. 녹음도 되겠지, 녹음도. 어? 이 회장, 이 회장, 이 회장, 여기, 어?
땅콩은 삶지 말고 볶는 방법이.
채 사장, 뭐.
볶는 방법이 있잖아요. 땅콩은 볶는 방법이 있잖아요.
볶는 것도 있는데, 쪄 먹으면 맛있다고.
잘못 찌면 그.